세상에는 아직도 풀리지 않은 미스터리들이 존재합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도 인류를 혼란에 빠뜨린 세계 미스터리 사건 TOP 오를 차트로 알아봅니다. 오 위 디아틀로프 고개 사건. 천구백오십구 년 러시아 우랄 산맥 아홉 명의 등산객이 기묘한 모습으로 숨진 채 발견됩니다. 텐트는 안에서부터 찢겨 있었고 일부는 방사능 흔적까지 검출되었죠. 공식 발표는 불가해한 자연현상이었지만 외계인 군사실험, 서린 예티 등 수많은 음모론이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사 위 아멜리아 이어하트 실종. 세계 최초의 여성 비행사 중 한 명 아멜리아 이어하트. 천구백삼십칠 년 세계 일주 도전 중 태평양 상공에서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조난 신호조차 없었고 비행기 잔해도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팔십 년이 넘은 지금도 그 행방은 미스터리로 남아있죠. 삼 위 메리 셀레스트 유령선. 천팔백칠십이 년 대서양 한복판에서 발견된 화물선 메리 셀레스트. 배는 멀쩡히 떠 있었고 식사도 그대로 남아있었지만 선원 열 명은 모두 사라졌습니다. 해적, 반란, 폭풍. 어떤 증거도 남지 않아 오늘날까지 바다의 최대 미스터리라 불리고 있습니다. 이 위 마야 문명의 붕괴. 천문학과 수학에 능했던 마야 문명. 그러나 구 세기 무렵 찬란한 도시들은 순식간에 버려졌습니다. 기근, 전쟁, 전염병. 수많은 학설이 있지만 정확한 붕괴 원인은 지금도 미스터리로 남아있습니다. 인류가 가장 빨리 사라진 문명이라는 오명을 안고 있죠. 일 위 피라미드 건설의 비밀. 피라미드는 어떻게 세워졌을까요? 수백만 개의 거대한 석재가 정밀하게 쌓였지만 당시엔 철도 크레인도 없었습니다. 단순 노동력으로 가능했을까요? 일부 학자들은 외계인 개입설까지 주장합니다. 수천 년이 지난 지금도 인류 최대의 건축 미스터리로 남아있죠. 여러분은 이 중 어떤 미스터리가 가장 궁금하시나요? 혹시 제가 소개하지 않은 또 다른 사건을 알고 계신가요? 댓글로 알려주세요.